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우리 민교.
반갑습니다.
아, 잠시만요.
무슨 일이죠?
아니, 제 홀란드 유니폼이 없어졌는데 혹시,
아니, 이건 제 거고 저 아니에요. 아, 나 아니야, 진짜 이건 내 거예요. 이거 봐.
아니 진짜 구라 안 치고 여러분들 오늘 저기 그 뭐야 수피 빌려주려고 계속 찾았는데 없어졌다고?
저는 마빡이한테 받은 거예요. 제 거예요, 제 거. 오해입니다.
마빡이가 그럼 <laughs>
마빡이가 가져와서 쓰고 있어요. 진짜로 이건 제 거고.
아니 아니 왜냐면 이게 너무 커서 어 제가 쓰리엑스지거든요.
아, 저 원래 쓰리엑스 좀.
그래가지고 이게 어 오케이 오케이.
저랑 딱 맞네요, 사이즈가.
아니, 너무 크니까.
아니, 발락이랑 그 말 됩니까? 둘 다 터지는 거?
아 근데 민교가 원래라면 위로 카톡 잘 안 오는데 와 거의 접으라고 등 떠밀듯이 이렇게 카톡 오더라고. 와 삼십 초가 날라가서 아 너무 빡세던데 진짜로.
이게 피파가 제일 접기 원래 편한 루트가 인생 강화 때리고 접는 거거든.
아니 근데 너가 그거 뭐야 인생 강화 때리다가 꺾일 뻔했다며.
내가 옛날에 이제 지금은 비피를 많이 주지만 비피를 좀 안 줄 때 백만 원 지르면 한 삼천억?
어. 어. 응.
내가 그때 이범영 강화를 너무 하고 싶은 거야. 대한민국으로 하는데.
아.
이범영 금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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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범영이 사천억이었거든.
어.
칠카가 천억에다가 강화재료 하면 한 이천억 들어.
그치, 그치, 그치.
내가 그거를 총 열한 일곱 방인가 때렸는데 한 번 됐는데 놀라운 게 뭔지 알아?
왜?
내 열혈 팬분 거 해주다가 됐어. 내게 안 되고.
아 그럼 옮기 못 옮기나? 못 옮, 옮기면 되잖아.
아, 그 형님도 한국이라 그 형님.
아 쓰신다고 하셨어?
어. 아, 그리고 옮길 수도 있지만 나는 이제 거기서 사면은 더 손해인 거라서.
아. 아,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냥 띄워야 되지. 어, 그치, 그치.
맞지?
아, 그래서 꺾일 뻔했는데 꺾였어?
와. 꺾였는데 사실 그래서 내가 피파를 거의 안 했어.
어, 그래?
그러다가 진짜 어느 날 새벽 시간에 할 게 없어갖고 아, 카드깡 새로 패키지 나왔다니까 한번 해볼까 하고 했는데 갑자기 구천억짜리가 하나 뜨고 칠천억짜리가 하나 뜨는 거야.
어.
칸나바로 뭐야 하고 가격 보니까 구천구백억이야.
<laughs>
그래서 바로 잃은 거 다 복구해가지고 복귀했잖아. 이게 확실히 정무형이 장사가 좆되는 게.
장사 좆된다. 아, 그리고 내가 선물 하나 들고 왔어, 민교.
아니 뭔데요? 아니 이거 뭐야? 와! 대한민국 유니폼 이거 받아도 돼?
아, 이거 진짜.
받아도 되는 거야?
아, 선물이야, 진짜로.
아니 진짜로?
어, 이거 진짜, 진짜 선물이야.
야.
진짜 가져, 진짜 가져.
아니 형 고마워 진짜.
어, 정말로. 아니, 그리고 이거 방송에서 말하지 말고 이거 그거야.
어, 뭔데 뭔데? 허! 진짜로?
<laughs> 근데 너는 첼시 유니폼 안 들고 와? 아니, 첼시 유니폼 왜요?
와. 내가 진짜 다음 주에 줄게. 최근에 제가 키운 괴물입니다.
왜요, 왜요, 왜요? 얼마나 돼요?
호랑이 자식을 키운 게 이렇게 잘해질 줄 몰랐어.
예.
왔네요.
아, 우리 수피.
왔네요, 왔네요.
아니, 너 어제 방배우님 상대로 한 골 넣었어?
아, 그럼요, 방배우.
아, 진짜 레전드.
진짜로?
호랑이 대회에서.
대회에서? 아, 근데 수피는 어때? 좀 약간 지금 피파 하고 있는데 맨시티 마음에 들어?
음.
어, 맨시티 진짜 마음에 들어요.
왜?
그러니까 다른 팀을 가야 될 이유를 아직 못 느꼈어요.
아, 우리 나닝이 어서 와라.
들어오네요.
아, 나닝이.
일단 박나닝 씨는 그리고 저는 진짜 화나요.
아, 왜요, 왜요, 왜요?
기본 개념 베이스가 안 깔려있는 사람인 게 저희 같은 경우는 오늘 뭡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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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맨시티 대 첼시 뜨기로 했으면 기본 베이스가 뭐예요?
어, 어, 그쵸.
복장, 유니폼, 각자 팀.
어, 어.
이 새끼 너 이거 위에 거 바람막이 벗어봐.
네? 벗으라고요?
바람막이 벗어봐요. 바람막이. 무슨 어디서 뭐, 뭐 보세 산 거 입고 왔어요.
뭐야, 이거? <laughs> 씨야!
유니폼 아니고 이게 바람막이 내 거야.
이건 아니잖아.
이?
자, 그러면 이제 맨시티 이제 두 명 남았는데, 아, 어제 킬렉이 같이 한 에스카 한번 불러서 얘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카가 아닌 블랙, 블랙워크.
아, 에스카로.
아니
네.
그러니까 이게
어제 좀 재밌으셨나 보네요.
안녕하세요.
어, 어제 재밌던데?
안녕하세요.
진짜?
아, 자,
아, 근데 워크 일단 중요한 거는 현질 얼마 어느 정도 했어?
저 삼백.
담배.
시원하게.
아, 아 진짜로 시원하게 했구나.
처음에 시원, 처음에 시작할 때 입문용으로 삼백.
어, 아, 입문용으로 일단 맨시티 그럼 마지막 스위시, 예, 들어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스위시. 스위시.
예.
근데 이게 바보세요 여러분.
여자 여자들은 누가 커?
배그 비제이가 많은 이유 말씀드려요. 피파를 하려면 자본이 많아야 돼. 롤 비제이들은 가난해요. <laughs> 근데 보세요, 다 부자들만 보는 거.
<laughs> 뒤에 한번 돌아줘봐 수비사.
어, 야야투리.
와.
와, 나 근데 나 진짜 야야 투레인 줄 알았어.
아, 나 저 <laughs> 키가 백팔십이야.
키가 왜 이렇게 커, 샤발. 거인이야 뭐야. 나 깜짝 놀랐네. 그 성큼성큼 다가오네 그냥.
백팔십이야.
어?
키가 좀 크긴 해.
그러니까 왜 이렇게 커 키가. 어. 야, 일단 오늘 이제 맨시티 대 이제 첼조크 이제 하는데 혹시 방식에 대해서 아시나요? 우리가 하는 씨케이는 달라요. 어떤 씨케이냐면 첫 번째 세트는 이제 친선 경기, 예, 밸런스 맞는 사람 친선 경기.
음. 오.
근데 오늘은 사람이 많아서 어, 오 판 삼 선 할 거예요. 원래 삼 판 이 선이었는데 길게 길게 여러분들, 예, 오 판 삼 선 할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삼 대 삼 카드깡 백만 원씩, 예, 이거 쫄깃합니다.
오삼. 오삼 좋아요. 아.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 저희가 자랑하는 강화차기라고, 강화 승부차기라고 있어요.
아.
그게 뭐냐면 한 명씩 나와가지고 강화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예, 야무지게. 자, 그러면 우리 저희 첼조크 멤버들도 모셔서 바로 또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저희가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세요.
예. 아이고야!
와.
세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예, 앉으시고.
첼하. 아, 잠깐, 뭐, 저분, 저분은 뭐예요?
안녕하세요. 저요, 저요.
예, 리스, 아니요, 리스 제임스요.
아, 오늘 그 경기장 지켜주시는 분? 아, 자,
<laughs> 리스 제임스요.
고맙습니다.
예.
자매즈 아니에요, 자매즈?
저희 일단 첼조크 멤버 같은 경우에는 이런 말씀 좀 드리기 뭐한데 공개 구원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 공개군.
예, 뭐냐, 저희 어리고 예쁜 여자 한 명 뽑습니다. 안 예쁘다는 게 아닌데 다 나이가 너무 많아서 여기 다 노장이라서.
아.
예.
혹시 다들 나이를 한 번씩 소개가 될지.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자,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벌칙 걸자라고 하시는데 저희가 벌칙할 게 양동이 있거든요.
예.
그 세 개 있는데 거기에 입수하시면 돼요.
저희는 좋아요.
저희도 좋습니다.
의견 그냥 안 묻고 하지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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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입수하겠습니다.
세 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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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너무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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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육만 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 제발. 자, 일단 민교, 민교 이 맨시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덕배 금카, 저게 말도 안 되는 카드인데 저게 지금 너무 떡상해가지고 육 조까지 올랐거든요. 예.
어, 반칙, 반칙, 아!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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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맞다! 맞다!
아! 와, 발로텔리 제트디 봐. 와, 씨.
아.
와, 발로텔리 제트디 봐. 개썩은 거 봐.
안 되지, 안 되지.
와, 이게, 이게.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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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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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와!
와, 좋은데?
와, 이게 말, 말이 안 돼. 아,
와!
와, 이거 너무 억까다.
와, 진짜 다행이다.
아니 램반장.
아, 드록바가 줄 때가 줄 때가 좋아요.
오, 좋다. 득점 좋았다.
좋았어.
아,
아, 오,
아 잠깐만.
안돼. 와! 예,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여러분들. 예. 빌드업 해주면서 그렇지, 램파드가 그렇지.
천천히.
다시 한번 리턴 패스 좋고 밑에 비었잖아, 밑에 비었잖아.
전반전 마지막 공격 찬스.
그렇지 마.
크로스!
리스 제임스 존나 빠르잖아, 존나 빠르잖아.
리스 제임스! 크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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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근데 당신들 지면 이제 그때부터 좀 찐텐 나올 거예요. 예, 삼십오만 개 빵이라서.
아직까지 재밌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혼란!
가자!
혼란. 오!
잠깐만, 아!
덕배! 와!
제발!
끝났어.
아, 야, 나이스! 아, 아, 아,
아니, 왜 안 끝나? 휘파람 불어!
야, 심판 뭐해, 불아! 와, 이거 키커 난 거야, 뭐야? 와, 씨.
아니 이게 안 들어간다.
와, 큰일 날 뻔했네, 와.
차라리 침착하자.
저 진짜.
진짜 말이 안 되게 안 들어갔네.
아니 아니 진짜 말도 안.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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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굴리트!
와! 와, 뭐야, 이거!
나이스, 잘 접었다.
아니 이번 골대가 두꺼워졌나 본데?
아니, 존나 억까야, 이거 말이 안. 근데 이거 모먼트 사 카드 들어갔어.
나이스.
어, 혼란! 혼란! 와, 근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근데 진짜. 와, 근데 홀란드 진짜 혼란스럽다.
누나다.
쟤 뭐해? 근데 김민규가 이렇다 할 공격을 아까 전에 일 대일 찬스 말고는 못 내고 있어요. 예?
아, 안 돼. 안 돼.
아우.
그렇지.
아니, 민교가 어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아, 큐알이랑 하면 너무 벨붕일까봐 좀 걱정되는데, 벨붕 걱정 일도 안 해도 됩니다. 예.
황벨이에요.
예, 항벨이 아니라 오히려 밀리고 있어요. 예, 득점 찬스는 예, 두 번.
에헤이.
어! 자, 일단 혼란. 와.
나이스.
와, 혼란 진짜 하나도 안 무섭다. 자, 일단 예, 명단이 나왔네요. 일단 첫 번째 발락, 그리고 데브라이너. 자, 첼시의 성공. 발락.
나이스! 와, 미쳤다.
여기야. 괜찮아, 우리도 막자. 우리도 막자. 우리도 막자.
마운드.
가운데. 여기도.
응, 못 막아.
그거야. 이번에 넣어.
한 번 더?
왼쪽 한 번 더 왼쪽 가야겠지.
신데르송? 아, 까비, 까비.
막으면 돼, 막으면 돼, 막으면 돼, 막으면 돼!
오늘 하루 종일 못해.
아!
빨간색이잖아, 빨간색.
왼쪽 한 번 더 한다 이 사람.
꼭 넣어야 돼, 꼭 넣어야 돼, 꼭 넣어야 돼!
왼쪽 한 번 더 한다.
나! 아, 이게 하나 더 가져왔다.
오, 다 했어. 와, 맞고 들어갔다, 맞고 들어갔어, 맞고. 야, 스털링! 스털링 못 차, 스털링 못 차! 와!
뭐 해봐.
들어가면 끝납니다.
해봐 한번.
예.
수고열.
수고야.
수고해!
힘없는 여자 패겠습니다. 동탄 미시바추의 동탄의 전설!
타요 믿습니다.
동탄을 막은 사나이!
타요 출격합니다.
동탄 미시바추의 출격합니다!
저희 타요 출격합니다. 완료됐고요. 예.
와, 이거 근데 스윗이 많이 떨릴 텐데.
어, 잠시만요. 찰로바를 쓰네요? <laughs> 예, 찰로바를 쓰는데.
<laughs> 실화야 타요?
자, 레디 해주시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요 팀 한 번만 볼 수 있어요?
타요바는 부담 진짜 누가 이길지 일도
예, 예, 타요 팀이
삼 조.
모르겠어.
삼 조인데 미시 바추아이를 굉장히
추해줘야 된다.
아니, 바추아이를
좋아해서.
아직도 있어
쓴다고?
예, 예, 예. 미시 바추아이.
미시바추아이?
자, 우리는 이겨야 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정수희 파이팅!
아, 여기도 톱 혼란이네요?
저희 혼란밖에 쓸 애가 없어요.
홀란드 백, 홀란드 백 투풀이야, 홀란드 백 투풀.
그러니까 후지다고 하지만 어 후지다고 하지만 얘보다 다 후져.
어. 어, 자, 어, 세르히오 고메스를 쓰네요. 예.
좋다. 세르히오 좋아.
나이스! 침투 너무 좋아요. 그렇죠.
어,
B형이 키교.
일자로 일자로 뛰면 돼. 일자로.
Nice, nice, nice. 천천히. 줄 데 없으면 뒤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막으면 돼, 막으면 돼.
카드라도. 자, 어, 너무 좋아요.
막아놓고.
투볼라 제시앙. 오, 밑에, 밑에 있잖아. 바추아이. 그렇지! 와!
와 이거 지렸다. 아니 근데 이거 지렸.
와, 이거 잘했어. 아.
그 대회할 때 좀 많이 떨어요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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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
저기 진짜 많이 긴장될 거야.
어, 엄청 좋습니다.
아니 캠 보면 타요가 계속 입딜 넣으면서 하네. 아, 나, 아, 나 매너 하려고 말 안 했는데, 아.
뭐라고 하는지 궁금하긴 해. 해설이랑 같이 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내가 해봤는데 입질해.
쟤 아웃사이더 아니야? 쟤 왜 이렇게 말이 빨라?
아니, 손,
와! 와! 아니 근데 내가 수인씨 방송 봤는데 이 정도는 아닌데 너무 긴장한 것 같은데?
아니, 수희 씨가 원래 긴장을 좀 많이 해.
어, 어 밑에 또 비었어요, 애슐리콜.
어, 또?
예.
길 막고, 길 막고.
어, 그렇죠.
역크, 역크 각이다. 크로스?
그렇죠, 그렇죠.
아, 어, 오케이.
저는 안 졌다고 생각하고.
진처 준비하셔야 돼요. 예. 그렇죠. 사무엘 투 제트디 강 나왔다.
아이고.
와!
이겨가 잘 이겨.
자, 나이스! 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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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다시는 미시 바추아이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미시 바추아이 무시하지 마세요. 제가 처음에 아예 정신을 빼놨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옆에서 녹음기 돌려요.
어, 잠시만, 여기 엔트리 회의하고 있어요.
필요한데?
가능해. 수피로 갈게요.
걸어갈게요.
와, 수비네, 우리.
왜냐면, 왜냐면.
아, 어, 수비가, 어, 줄 데가 없어.
길 막아주고.
어. 오, 다 열렸어, 열렸어.
제트디.
제트디, 제트디, 제트디.
어, 아.
어, 나이스. 제트디 찰 땐 붙어주고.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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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잠깐만, 좆됐다.
위에 달려가, 위에 달려가.
어우, 길막 당하면 다시 반대. 와, 좋아. 게이지 너무 좋은데?
어? 없다, 없어.
주고, 주고, 야,
중앙 없어.
오!
야, 가자.
괜찮아.
와, 바로 제트디.
Nice try.
와.
와,
Nice try.
나이스! 다시 한 번.
어, 아이, 그건 안 되지.
아, 까비.
어, 이미 수비 들어와 있는데.
수비 잘하고 있다, 우리 언니.
올려. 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좋아. 나쁘지 않았어.
아.
그러니까 이게 보면 침착한 게 스윗이랑은 다른 게 기다리잖아.
그렇죠. 예.
스윗이는 풀발에서 들어 들이박는데.
맞아요, 맞아요. 예. 아, 흥분을 안 하는데?
이수비. 이수비.
오! 우와!
어!
간다.
우와!
와! 아니, 방, 야, 방금 아니 오리 심리전 뭐야?
어, 뭐야? 오래 뭐야?
와, 방금 뭐야?
제트디 차는 척 꺾어서 다시 니어로.
뭐야? 아, 진짜. 아래로, 아래로.
Nice, nice, nice.
뒤로 빼, 수피.
Nice.
크로스?
크로스 하지 마, 임마! 뒤로 줘, 임마!
안 되죠, 안 되죠?
그렇지. 어, 그렇지! 좋다.
아, 안 돼!
아, 어, 나이스. 그래, 그래. 아! 아!
와, 수피, 수피 존나.
어, 잠시만요.
좆됐다.
역습!
가자, 가자, 뛰어, 뛰어!
아래로 주겠다.
뛰어!
어, 잡았어. 우리 풀백 잡았어, 잡았어.
아, 아니야!
와!
와.
끝났어, 끝나.
그냥 그냥 연장. 불어라, 불어라, 삐. 연장 가자, 연장 가자. 심리전 가려고 하네, 수비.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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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그래. 마지막 코너킥!
와!
마지막 코너킥! 마지막 코너킥! 가능하다, 가능하다, 가능하다! 혼란! 혼란!
어어어.
와,
와, 존나 어이없다. 자, 그럼 전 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보여줘, 보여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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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 이기자.
날려버려.
근데 봉준이 형이 쉴 때도 피파 유튜브만 보고 피파 방송만 봐가지고.
아니, 언니랑 같이 배웠잖아.
맞아, 좀 많이 늘었어.
맞아, 맞아.
일조 사천억 대 이십조.
이십 조? 어?
<laughs> 좀 세.
예? 오케이 이겨요?
좀 센 팀이야. 근데 괜찮아.
아니.
일조 넘으면 보통 선수값은 해, 다. 그리고 블랙워크는 피파투를 해봤기 때문에 전개를 잘해요. 그렇기 때문에 혼란을 안 놓고 알바레즈를 넣어서 우리는 티키타카를 하면서 하겠다.
그리고 실제로 축구를 즐겨본다고 합니다.
음. 자, 봐보겠습니다. 김봉준 대 블랙워크.
제발 김봉준.
가자, 가자.
지금 뛰어, 지금 뛰어야 돼.
아래 주고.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천천히.
내려가.
천천히 전개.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와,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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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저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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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막아.
정면수.
위에 빈다, 위에 빈다.
위에 붙.
나이스.
나이스 레디가 타종보다 빠른
아, 까비. 까비, 까비.
빨리 패스 줘버려.
트라이.
천천히, 천천히. 들어오는 거 맞고. 와!
아니
야, 블랙워크 수비 봐라.
아, 주는 길 사이에 있어.
아니 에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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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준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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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자, 가자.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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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가자!
봉준아!
막아야지, 뭐해?
가자!
아니 또 씨발!
가자! 아!
좆됐다.
오른쪽!
찰 줄 몰라, 찰 줄 몰라.
괜찮아, 괜찮아. 시간 많아.
야, 김봉준 표정 봐라. 어, 야, 잠깐 사이즈 잘 봤는데?
지금이다!
크로스!
크로스.
안 돼! 와! 병이야. <laughs> 종이 쪼가리, 종이 쪼가리.
종이 쪼가리라뇨.
야, 안 돼!
슈전도 디디!
아.
나이스!
아, 근데 침투가 무서워서.
아니, 좀, 좀 하네?
워, 워크가 정배인지 모르겠네. 중거리?
위에!
아니 사이드, 사이드, 그렇지!
위에 아래 준다. 크로스 한다, 크로스 한다, 크로스 한다.
지금 크로스! 갔다. 지금 들어가! 지금 들어간다!
와!
안 되지, 안 되지.
뚫고 들어오는데?
어, 천천히 아래 슛!
아니, 아니, 아니야. 좀 지금! 아니, 사이에 서 있.
와! 위에 한번 차볼래?
시원하게 까, 시원하게 까!
와, 어?
아니, 막아줘!
와!
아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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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이스!
와. 저
김봉준 양학했어!
와, 됐다!
양학했어!
너무 잘했어.
아니 민교 씨 집 집 가주세요.
예?
저 피파 접었어요.
아, 왜 그래요?
이 세트 카드깡입니다.
아, 이제 운이야.
네.
이 세트 이제 이
네?
이제 운이야,
세트
이제 운이야.
이제.
카드깡이고.
야,
우리 이거 진짜 제발 김봉준!
해줘.
못 해줘, 못 해줘.
아, 제발.
제발 제발지
못 해줘, 못 해줘.
첼버지 힘을 보여줘.
증발했다.
야, 삼천팔백삼십억이라는데?
박나닝은 여기. 어? 어, 근데 꽤 떴네.
야, 평균치가 잘 떴네.
그러네.
야, 일 인분 했어, 일 인분 했어.
아, 이백억 돼서 떠서 그런가 보다.
이백억을 많이 먹어서 그런가 보다.
아니 그러면 나 몇 억이 떠야 돼?
저도 터트리는데 이게 되겠냐고.
오십칠 배 떠야 돼?
일조 뜨면 돼.
아, 그럼 오십칠 배 뜰 수 있는 방법은 챔스밖에 없다.
챔스백 못 먹으면 가망 없어?
챔스로 가.
진짜 농담하는 게 아니라 챔스팩 뜨면 게임 끝난다. 역전할 수 있다.
진심.
근데 챔스백 안 뜨면은 체조부분들은 이제 옷 갈아입고 가시면 돼요.
베이비,
제발 비피.
챔스.
비비.
얼마 차익이 얼마야? 지금? 천팔백오십오.
아,
와, 근데 마지막에 이게 뜬다. 레전드.
제발. 우리 그러니까 봐봐, 넥슨이 방송 보고 있다니까.
눌렀다, 눌렀어.
제발 눌렀다.
눌렀어.
제발, 아, 진짜 백십, 백십, 백십.
제발.
백이십은 진짜 말하는데 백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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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십칠, 백십이겠다. 백십, 백십일, 백십육, 백십, 백십육. 아, 백십육 잠깐만.
룰을 좀 알려드리자면 승부차기를 하는 건데 사카에서 은카 붙이는 걸 한 번씩 하는 겁니다.
예?
돌아가면서.
예.
먼저 하세요.
해봐. 오케이.
자, 맨시티 먼저.
내가 먼저. 가자, 블랙워크. 제발. 블랙워크.
달려 제발.
누나에게.
어, 어.
할 수 있어. 갑니다. 김성태 빨리 갔어! 빨리 나가! 누구 갈 거야? 누구 갈 거야?
내가 사람.
운 좋은 사람. 써니가, 써니가, 써니가.
좋다.
언제 나와?
팡.
지금 갈게 그냥.
도전 외쳐. 하나, 둘, 셋.
도전!
도전!
갑니다.
제발. 아 진짜 제발. 아 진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이거라도 이거라도.
달려 달려.
가.
방라인 달려.
들어가.
달려.
들어가 민교야 들어가.
달려.
민교야 들어가 민교야.
달려.
워크 하나 들어가.
민교야 들어가 제발 민교야.
어, 수비. 김민교.
민교야 들어가.
민교는 들어갈 생각이 없어요.
수피
민교야 들어가.
수피 두 개 뭐야?
민교야. 민교야 수피 수피
수피.
아니 뭐야 이거.
수이 수이 수이. 민교야 들어가 민교야.
잘 논다. 너 놀 줄 아는 애구나.
민교야 들어가 있어 민교야.
어, 야.
어 나 잠깐.
얼마 없어?
민교야 들어가 제발.
어, 수피 수피.
자, 수비
야, 민교가 없어.
하나 있어 하나.
하나 있네.
민교야. 민교야.
나닝이가 존나 많아.
수피도 하나야. 수피도 하나.
아니, 나닝이가 존나 많아.
민교야.
와.
민교야 어디가 민교야. 민교야.
어, 어, 들어가.
민교야 민교야 들어가. 민교야 들어가 그대로 들어가.
제발.
와!
어, 잠시만요.
잠깐만, 이거 수비.
나닝 스위스. 나닝 스위스.
아니 어떻게
와!
나이스.
어떻게 여자 세 명이야? 중국
진짜 맞아.
언제 들어가야 되는데?
앉아, 앉을게, 앉을게요.
<laughs> 야, 다 들어가! <laughs> 야, 수피 존나 잘다.
아, 머리 잡아달라고 하네. 머리 잡아달라고.
와, 뭐야?